4, 3, 2, 1.
안정적인 맛으로 가자. <sighs> 가자.
아유, 죽기니까 뭐 피용 나와서 빼주시고. 안정적인 맛으로 가자.
안정적으로 맛으로 가자 하는 순간부터 안정적으로 맛으로 가자며요. 왜 다 그냥 개판이.
왜, 뭐가 문제인데?
아무도 안 죽었으면 문제 없는 건데. 과연 마녀는
나왔을 것 같은데 여기? 나왔을걸?
나와요.
아니 그게 아니라 무슨 마녀가 나올까 했는데
여기 나와요.
어,
룸마술사 개꿀.
이건 그거잖아.
아로새기기 하는.
어, 아우색이 안 나잖아.
예. 안되겠다. 해골.
영혼주입 방어.
저거 무징 짤 좀. 아니
아로새기기.
헤르 아레나 차단 있었는데 왜 하지 않았지?
응. 오더를 늦게 해서.
아니 오더가 아니라 그냥 무조건 나 빼고 다 짤이 있었는데 아무도 안 했어.
아, 탈타하고 있었어. 아이, 미안.
<laughs> 선생님들.
영혼주입 방어.
예, 그럴 수 있어.
아충이가 그렇지 뭐.
영혼주입 방어. 문징표.
나 이번 시즌에 진짜 마님 이렇게 열심히 도는 거 처음 봐.
아충이가 뭐 그렇지 뭐.
어둠의 회전배기. 어둠의 회전배기.
뭐라고? 많이 뭐라고?
마님이 이렇게 레드 열심히 도는 거, 아니, 세게 열심히 도는 거 처음 본다고.
영혼주입 방어.
우리 편 짤.
어둠의 회전배기.
세게 열심히 노는 거 처음이라고? 어?
무징 저거 형님밖에 없어요, 짤.
응.
영혼주입 방어. 문징표.
우리 편 짤.
어떤 와우 생활을 즐겼었던 겁니까 도대체?
당신에게.
아로새기기. 어둠의 회전배기.
제발 안돼.
아우, 건강해진다, 씨.
어, 내가 그거 찍었나?
전혀 지장 없음. 전혀 지장 없음.
아, 나 치감 그거 찍었는데?
어둠의 회전배기.
칼춤 칠 때마다 치감 디버프 거는 그거 찍어놨는데.
감염된 가시.
분열. 정수 우리 편 짤.
감염된 가시. 정수 흡수.
어, 큰일 났다.
감염된 가시.
광스터 나왔어요.
우리 질병 이제 없다.
두꺼비 역병. 감염된 가시.
차단되면, 님들 차단되면 죽어. 우리 질병 이제 없어.
그건 나약한
감염된 가시.
우리 편 짤.
사람 없습니다 여기.
정수 흡수.
우리
그냥 맞고
감염된 가시.
편 짤.
버티는 거지.
아, 제 악사로 오라고 하면 안
정수 흡수.
분열.
됐었구나. 그냥 진기 가라 했어야 됐구나. 질병 이제 생각을 못했네. 그런 건,
감염된 가시.
제발 다른 거 필요 없고 제발 여기 반지 좀.
우리 편 짤.
육아 반지 좀 제발.
<laughs> 치유 반지 그거야?
예, 아 육아 반지.
집중의 눈동자.
아유,
예, 가유인데 유연이 엄청 높은 가유.
어. 아,
우리 편 짤.
아,
그냥 그거. 어. 그건 그거 다 나올 수 있잖아.
얼마까지 뽑으셨어요?
우리 편 짤.
예, 그냥 그래서 뭐 특별히 뭘로 온다고 해도 아무 말 안 했던 거예요.
영혼 조작.
좀 어차피 나오면.
잠깐만, 왜 이렇게 썰려?
뭐가?
이게 쏠려다니 원래 이래요.
내가 방금 잘못 본 게 아니고 많이 쌓였어.
짤. 집중의 눈동자.
<laughs>
<clears throat> 점프 점프.
당신에게 오라.
우리 편 짤.
불안정한 문징표.
우리 편 짤.
당신에게 오라.
이제 넘어갑니다.
불안정한 문징표. 집중의 눈동자.
마지막까지 징표는 쏘고 갔네.
우리 편 짤.
과연 누구냐? 쐐기풀.
톱니 쐐기풀.
마브레이님.
근데 저거 전사가 혹시 주반 같은 거 하면 되나요?
우리 편 짤.
안 되나?
이건 물 때문에 안 돼.
우리 편 짤.
잎사귀 짱 좋아. 진짜.
톱니 쐐기풀.
오 전사님.
집중의 눈동자.
안 돼!
눈동자.
깜짝이야, 뭔 소리야.
우리 편 짤.
아니, 저거 넘어갔을 때 걸리면 실업이 안 된다고. 못 시킨다고, 진짜로.
우리 편 짤.
영혼 조작.
그 솔레나가 치감이어가지고 그런가 봐요.
응, 솔레나가 치감이어서, 아유, 어휴.
<clears throat>
짤.
솔레나가 치감이어가지고.
우리 편 짤.
아씨, 큰일 났네, 저거 질병이라.
집중의 눈동자.
점프, 점프,
공포의 오라.
그래서
점프, 점프.
짤.
검돌림 질병해져 있으면 질병해져 있으니까. <laughs> 아니, 질병이잖아요.
불안정한 문징표.
무슨 그 숨 좀 쉬면, 아니, 그만. 어? 조심히 좀 마라.
우리 편 짤.
공포의 오라.
예.
아니, 구망, 아니, 소멸, 아, 그망?
우리 편 짤.
왜냐면은 질병이 걸려갖고 피가. <laughs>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우리 편 짤.
집중의 눈동자.
질병해지는 내 영역이 아니라서.
그러면은 피를 채우면 됩니다.
정월.
그러니까.
피가 빠지면 피를 채우면 돼요. 쉽죠?
톱니 쐐기풀.
당신에게.
악사.
흐릿.
가 달려 달려 달려. 이거 대장 헤르님이 봐요.
얍.
파이팅!
<clears throat> 아마 혼자 될 거예요.
야, 파이팅 한 순간 평생 감독.
어둠의 회전배기. 마력 영혼 주입 방어.
짤.
나는 개인적으로 저기 앞에서 그 짤하는 애가 나오면 너무 피곤하더라고요.
어둠의 회전배기.
대장도 둘이라서 짧아야 되는데
어둠의 회전배기.
샤워 말입니다, 지원님. 파이팅!
어이, 조심.
나 탐 좀 할게.
영혼 주입 방어.
짤.
알아서 탐 좀 할게.
왜 똥개들 하나?
어둠의 회전배기.
이거 피가 거의 비슷하거든요, 사냥개랑. 광 치면 돼.
배고파.
해골 탱이 볼게요.
감염된 가시.
우리 편 짤.
X 봐줘요.
감염된 가시.
S, S 왔어?
분열.
감염된 가시. 뿌리 뽑기.
방스턴?
뿌리 조심하세요, 뿌리. 우리는 내가 볼 땐 가시보다 뿌리가 더 위험할 것 같아.
감염된 가시. 뿌리 뽑기. 감염된 가시.
우리 편 짤.
감염된 가시. 감염된 가시.
짤 X.
분열.
감염된 가시. 감염된 가시. 감염된 가시.
해골 X 똑같이.
산산조각.
확실히 뭐라고 해야 될까? 근질만 있다 보니까 썰리는 <laughs>
짤.
감염된 가시.
맛이 있네.
뿌리 뽑기. 영혼의 정수 흡수. 감염된 가시. 뿌리 뽑기.
우리 편 짤.
가시 쐐기. 감염된 가시. 가시 포격. 감염된 가시. 감염된 가시.
건강해진다.
당신에게. 감염된 가시.
흐리.
가시 포격.
아이씨.
그건 어쩔 수 없지.
짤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가지고 할 수 있는 게 없어.
당신에게.
감염된 가시. 감염된 가시.
우리 편 짤.
가시 쐐기. 감염된 가시.
다시 포격. 우리 편 짤.
아, 또 여기서 가시 폭격 때린다.
가시 포격.
이거 이동할 테니까 좀 잡아주세요.
감염. 가시 쐐기. 가시 포격. 가시 포격.
5분.
탐 좀 하자, 탐 좀 하자, 이거는. 어떻게 블러드를 1레벨에서 제가 올려버렸는데 괜찮아요?
가시 쐐기. 가시 포격.
네, 괜찮아요. 어차피 11 슬라이스. 네, 여기 계세요?
네.
땡겨올게요.
집 자리 보존하고 노슈도 이쪽이 잘 가고.
토하기. 감염.
어허이.
만찬종. 만찬종. 토하기.
짤.
아이씨.
만찬종. 토하기.
짤.
확실히 옛날에 비하면 선녀긴 하다. 이거 피 차는 게.
너프가 좀 많이 돼서
옛날 같으면 이미 건강해졌지.
만찬종.
많이 깨졌을걸요? 고단 하지도 못하고. <laughs>
한 두 번 풀링 더하고 네임드 들어가면 되겠네요, 블러드. <clears throat>
응.
우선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
알아서 와요.
네.
아니, 글로벌에서도 저렇게 있잖아. 데리고 올게요 하고 간 다음에 탱커들이 안 돌아와.
<laughs> 나도 그랬는데 뭐.
네, 이게 생각보다 좀 탱커를 여기서 하면은
만찬종.
우리 편 짤.
좀 딜견적이 생각보다 안 나온다고 해야 되나 좀? 갑자기 피가 확 다는 느낌도 생각보다 세 얘네들이 허접한데.
이게, 솔직히 얘기하면은 수도 악탱 정도는 괜찮은데, 야, 나머지 클래스들은 안 되겠다.
만찬종.
보기만 해도 생존기 키고 등탱해야 되니까.
토하기.
네,
뛰어다가
우리 편 짤.
여기가 피락장신구가 짱이에요 진짜.
등탱해야 되니까.
그냥 그거 키고 달리면 돼가지고 피락은.
홀리하고 피락장에서 키고 달리면 그나마 세이브 되지.
그러니까 악탱이나 수도는 솔직히 말하면 이동이 세니까 그 때리기 전에 튄다라는 마인드로 오면 되는데 나머지 클래스
만찬종.
수드의 몇 안 되는 장점이 달섭 멀어가지고 표 치고 오면은 좋아서.
대신 달성도 잘 써야 돼. 안 그럼 죽어. 나 아까 글로벌 18단 갔는데 탱커가 갈게요 해놓고서 와 <laughs> 오늘 가
뒤에서 나오는 매직을 보여줄 수 있지.
<laughs> 어휴, 아니 탱커 왜 거기서 나오세요?
감염.
우리 편 짤.
<laughs>
어? 개꿀잼 몰카인가? 왜 뒤에서 오지? 약간 이런 느낌으로. 저도 많이 해봤.
감염.
아니 오늘 웨이를 좀 많이 갔는데 간 웨이마다 탱커들이 전부 다 진짜 <laughs> 나
약간 방심하게 된다니까요. 얘네들이 좀 허접하게 생겨서 그런 건지.
우리 편 짤.
심지어 다 복이었어. <laughs>
이 보기도 좀 은근히 제약이 있는 것 같아. 내가 볼 때 신성화 위가 아니면 조금 특이라 그런가?
야, 일단 드립을 하게 되면 제약이 많이 생겨요.
바유가 아닌. 이게 게다가 스탯도 유연을 올리는 게 아니라 특화를 올려서 그러나 봐요 더.
그런 거, 예.
유연이면 좀 깡으로 맞는 게 좀 괜찮은데. 잠깐 생각해보니까 우리 블러드도 없네?
특화라서.
그냥 북을 친 거였네?
예.
그러죠. 내가 북친 것 같다니까.
붙인 거였어?
그러면은 이렇게까지 열심히 할 필요도 없었는데. 씨 그냥 갈걸. 그냥 북이었으면은 뭐 별거 아닌데 갈걸 그냥.
나는 엄청난 뭔가 바랬는데 에이씨.
블러드 없는 걸 이제 알았단 말이에요. 와, 그것도 놀랍다.
감염.
우리 편 짤.
몰라 그냥 아무 생각이 없었어. 꼭 이제 갑시다 그냥.
하죠?
방금 들어가면서 깨달았어. '아 블러드가 없구나.' 이러면서.
오는 대로 칠게요.
네. 네.
첫 가시 보고 올릴게요. <laughs> 예.
영혼 가시.
하지만 첫 가시 봤지만 올리지 않았다.
아, 저기요.
영혼 거두기.
아, 첫 가시 보고 올린다고.
아 지금 올린다고 5 명 다 받게?
5명 다 받게. <laughs>
나는 순간 이 가시를 이 힘으로 빨리 깨자는 건 줄 알았어.
영혼 거두기.
아, 아이, 가시, 보고 올렸는데 가시 올리면 뭔가 억울하잖아요.
영혼 가시.
다음 가시 보고 넣을게요.
영혼 거두기. 영혼 거두기.
다음 거 설정표 올려야겠는데?
영혼 가시.
많이 민간 독특, 응, 고마워요.
영혼 거두기.
어딨냐? 여기로 갈게요.
어둠.
불타는 덤불.
조심하세요.
이 흘러?
이거,
저거 조심해야 돼. 가서 죽방 치니까.
영혼 가시. 영혼 거두기.
왜 안 해왔지?
영혼 거두기. 영혼 가시. 영혼 거두기.
뭔가 애매한데. 안 넣어도 될 것 같기도 하고.
영혼 거두기.
나 지금 전혀 줄 생각이 하나도 없어요.
당신에게.
저
나다.
영혼 가시.
외생기 자체 외생기 2개 있음.
영혼 거두기.
갈라크론드 장신구랑 연옥이랑 2개 있음.
<laughs>
<laughs> 자체 생존기입니다.
영혼 거두기.
네? 안 넣어도 될 것 같긴 해요.
영혼 가시.
그거랑 주애기로. 그냥 방금 거 우스갯소리요.
영혼 거두기.
아, 진짜 여기 때문에 힘 밀릴까봐. <laughs> 레이드 특성 타고 왔단 말이에요, 지금.
괜찮아요.
단 레이드 특성이라 해야 되나.
영혼 거두기.
나갔다.
그,
딴, 딴, 딴.
아니, 나 탐 좀, 탐 좀, 탐 좀. 근데.
<laughs>
만렙 가서 눈치채지 까비 <laughs> 이런데. <laughs>
이거, 아, 어떻게, 아씨, 대포 찍고 올 거야. 아, 대포를 깜빡이지.
갑시다. 괜찮아요.
썩은 방출. 방망이질.
이거 스치면 뒤지는 거야?
방망이질.
22단부터는 맞으면 죽는 거 아닐까?
방망이질.
에이, 설마. 생각해 맞고 맞으세요, 님들.
시종 부르. 썩은 방출.
하나 매제 해제 아니면 일단 잡으실 거예요, 전부 다.
잡아 다 그냥 다 뭐야 매장하는 게 안 좋다.
탱크가 주신 게 있어요.
특히나 생이라서
아니
아이씨.
썩은 방출.
잠깐 딴 생각했더니 피가 너덜이하네.
난생하지 말아우.
방망이질.
<laughs> 근데 진짜 이거 헤르님도 100% 이해할 겁니다.
방망이질.
폭군 때 계속 때리고 있다 보면 자꾸 딴 생각 나.
방망이질.
솔직히 막 진짜 탱커 버스터가 너무 세서 아픈
<laughs>
시종 부르기.
애들 아니면은 약간 폭군일 때 좀 딴
썩은 방출.
그냥 멍 때리죠.
생각 나지 않아요?
<laughs>
약간 멍 때리는 게 좀 없잖아 있어 진짜 막. 너무 막 아파서 막 그런 애들 아니면은.
너무 아파서 파티 좀 한 게 아니면 그렇긴 하지. 어?
아 조졌다.
스타.
누가 땡겼어?
괜찮아, 괜찮아.
하지 마! 그거 하지 마! 나 씨.
뭔
썩은
나 그렇게
소립니까?
방출.
땡겨가서, 나 그렇게 땡겨갖고 한 번, 두 번 매겨보니까 짜증나.
괜찮, 괜찮. 어 먹었네?
여보쇼.
방망이질.
야, 인간들아.
일종은 살려야지.
방망이질.
괜찮아요.
일종은 살려야지.
괜찮.
방망이질.
아,
근데 이거 얘는 너무 킬 타이밍이 없다 흉물을.
방망이질.
시종 다 잡히면 시종 또 나오던데.
어!
시종 부르기.
이거 선생님?
에이, 참.
썩은 방출.
선생님?
아씨.
선생님?
전혀 상관없는데 어?
아니.
어?
아니 뭐 하세요?
아니?
아, 아니, 잠깐.
뭐 왔어요?
전부 없죠?
아니 뭐 하세요? 아니 있는데 이거 살려도 또 죽는 거 아닌가 살짝 의심이 드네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나가다가 죽었다고, 나가다가, 씨.
아니 혹시 에리님
강수 나왔어.
썩은 방출.
여기서 드셔야 될 템이 있나요? 지금 일부러 예?
없어요. 없어요. 없어. 나 가지도 있어. 심지어. 없어, 나는 진짜로.
약간 스킬 쓰는 것 같은데 이거 좀.
방망이질.
저 누나 상당히 실망스럽다는데?
방망이질.
이야기님이?
방망이질.
내가 말했지.
갖다 까라고.
어? 너는 괜찮아. 근데 네 캐릭터가 양심 없는 거라고. 내가 분명히 얘기했지.
아, 우리 정확히 얘기하자. 나는 양심이 있어. 나는 양심이 있어. 내 손가락이 양심이 없다. 캐릭이 양심은 게 아니라 내 손가락이
<laughs>
감염.
양심이 없다. 어?
어?
주인의 의사를 반하는 손가락이라고 들어봤냐?
에이, 진짜.
감염.
짤.
아니, 화나셨어요? 라고 물어보잖아, 사람들이.
화 안 났어요. 저 화나면 이렇게 얘기 안 해요. 저 진짜 한번 화냈어. 저 진짜 화나면 이렇게 얘기 안 해요. 저 진짜 화나면 이렇게 하하하고 웃으면서 안 할걸요. 어.
어차피, 어? 손가락이 없는데. 동걸, 동걸.
손가락이 문제지 뭐.
눈징표.
아, 그럼 뭐 사람이 양심 없는 거예요? <laughs>
야, 양심은 있는데 손가락은 안 따라준다니까. 양심은 있는데. 어?
아, 그러니까 그 캐릭터가 양심 없는 걸 치자고.
그래.
눈징표.
그래, 캐릭터 양심은
<laughs> 어?
실장님, 제가 진짜로 화나면 있잖아요. 아마, 어, 네, 어.
그 필살기 화내면은 그냥 디코 나가기 딱 누르면 딸깍
감염된 가시.
우리 편 짤.
하면은 피할 수 있어. <laughs> 디코 나가기
<laughs>
아,
딸깍.
감염된 가시.
우리 편 짤.
어.
저 헤르한테 진짜 딱 한 번 크게 화낸 적 있어요. 진짜 크게 한 번 화낸 적 있어요.
당신에게.
알 거예요, 헤르도.
감염된 가시.
그거 아니에요? 그때 그 대회
짤.
응,
때 그거 아니에요? 그때 엄청 화나 보이던데.
어.
<laughs> 아.
나 그때 진짜, 진짜 화 머리 끝까지 났어. 진짜 그때는.
<laughs>
<laughs>
이거가 퍼센트가 쪼끔 애매한데 그냥 이걸 잡고 뒤에 저 2 마리만 더
부패시키는 손길.
저기 디코는
어, 옆,
그러니까.
세니까.
황폐 화살세례.
거기까지 왜 가? 저 옆에 두마 있는데.
우리 편 짤.
아니 아로색이기니까 힐러가 힘들잖아 쟤는.
안 힘들어요.
에이,
죽이면 되는데 뭐. <laughs>
공포의
여기가
에이.
부패시키는 손길.
아, 근데 왜 내가 저걸 맞았지? 잠깐만.
여기 그 저주
황폐 화살세례.
짤.
해제는 해야 되는데 저주 해제는 아 1 명 있네 1 명.
<laughs> 아, 해제도 없고, 어?
부패시키는 손길.
그쵸.
아, 뭣도
우리 무기는 들고 있어.
아니, 내가 분명히, 아니, 나 분명히 얘기했잖아.
없고.
너 진기로 올까?
당신에게 화살세례.
우리 편 짤.
아니, 오고 싶은 거 오라 했잖아, 그래서.
부패시키는 손길.
아니 이거 누가 당겼어. 아이씨 이거 안 잡으려고 한 건데.
나 아니야.
어둠의 회전배기.
나 아니야. 어.
뭐야 이거 이럴 거면 저기까지 간 이유가 없잖아.
여기 옆에까지 하면 되잖아.
영혼 주입 방어.
나 한두 번에, 아, 나 한두 번 해준다는 게 아니라.
아니 이거를 아니 add 낸 사람이
아니,
어둠의 회전배기.
문제지 이게 내가 문제가 아닙니다. 이거 누가 add 놨어.
아니, 있잖아요.
빨리 자수하세요.
솔직히 말하면,
저 헤르 아르테미스인데 제가 냈어요.
당신에게
아이 헤르님. 아니 이거 뭐 하시는 거예요?
아니, 기현님
아니,
어둠의 회전배기.
있잖아요. 이거,
아니, 난 다 바닥 피하려고 하니까 이 애들 나잖아요.
영혼 주입 방어.
아니 그거 아
당신에게.
눈징표.
정말
<laughs> 애들
아니, 근데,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났어요.
아,
<laughs>
어둠의 회전배기.
난 다 피하려고 하니까 애들 났시요.
아니, 있잖아요. 그럴 때 한마디 하면 되지. 왜 탱을 여기서 하심?
눈징표.
딱 그 한마디면 그냥 게임 끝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아니
어?
어둠의 회전배기.
어? 어? <laughs> 갑자기?
아니, 애드나기 좋은 위치잖아, 여기가 솔직히. 나는 여기서 탱 안 해. 애드날까봐 무서워서 못해. 얼마나 소심한데.
이 정도 피할 거면은 그거는 이런 단수로 오면 안 됩.
아, 저는 불신이라서 못 믿어요. <laughs>
저는 팀을 믿어요. 저는 파티원들을 다
저 뭐지?
우리 편 짤,
수호의 양초.
다 실력이 넘치시는 분들입니다. 저는 충분히
네.
영혼 연발
믿어요.
짤,
공격.
에코급의 기계들이 아니라서 다들.
잘랐어요?
어 아프다.
아프다. 아프다.
자 슬슬 빼요.
어?
일로 간다!
우리 편 짤,
갔다요.
수호의 양초.
어디 죽었어?
간다요. 아 짤을 잘못했.
흐릿, 짤,
아, 뛰어야 되네. 뛰지 마세요, 곰돌이.
영혼 연발 공격.
우리 연발이 짤이 없다. 버텨.
우와.
이번도 돼. 버텨.
우리 편 짤,
예.
수호의 양초.
들어놔서 삥 안 돌아오는 게 천만 다행이지.
우리 편 짤,
다음에 제가 짤, 다음 거 제가 짤.
네. 그러니까 이거 재수 없이 설마 냄드 애드 나진 않.
짤,
애드나진 않아요. 나진 않고.
영혼 연발 공격.
이거 사실 이거 땡기거나 해야지만 나죠?
우리 편 짤,
저
네, 네.
네.
거리가 좀 애매해 가지고.
투사체 날려야 돼. 네, 투사체 날려야 예, 애드나서.
예.
저거 뒤에 한 마리 잡으면 딱 100%인데?
근데 어차피 앞에 쫄이 아 이거 근데 위치가 도비 쓰다가 안 걸릴라?
무조건 걸릴 텐데? 이거?
몸빵 날 것 같아 가지고.
응. 못 발날 텐데?
일단 부활하고.
우리 진짜 미리 약속합시다.
응. 뭐?
걸리면 그냥 나가요. 뭐 딜한다고.
여기 조심하세요. 저거 안 잡을 거니까 매혹사.
그러니까 나
아, 그러면 저쪽으로 가자야. 저쪽으로 가야 되나?
딜한다고 개기지 마시고.
해제하는 사람만 여기 쪽으로 가면 되고 나머지는 다 반대쪽으로 붙으면 되니까.
그러니까 우리 뭐 딜한다고 붙지 말고 그냥 나가서 미련 없이 나가요, 제발. 나 아까 글로벌 갔는데 딜한다고 안 나가고 계속 전이 되고 전이 되고 그러면서 왜 이렇게 해제 빨리 하냐고 뭐라고 있고. 씨.
치명적인 병균.
나 그랬니?
응? 응?
불협의 카덴차.
그 딜이 낮아서 못 잡을 그런 느낌은 전혀 아니라서.
나 아까 오후 근대파 갔는데 진짜 지옥이었다. 에이씨.
혹시가 애드가 나더라도 너무 놀라지 마세요. 그냥 어차피 잡으면 되니까.
부패의 활력.
많이 뭐 잘못했어?
아, 나, 꼈어.
불협의 카덴차.
<laughs> 오금 들이니까.
하였다 쏘네 그냥.
나갔어. 해제 좀.
질병 해제는 내 영역이 아니라니까? 다시 한번 이야기하지만.
미안.
부패의 활력.
그룹 별로네.
불협의 카덴차.
흐릿,
일단 프리킴.
나키님, 이 방송을 듣고 계시거든. 헤르가 들어가 별로라 그랬어요.
오!
불협의 카덴차.
단계 전환,
사냥으로 한 번 더 달라붙는 거 정말 악사스러웠습니다.
부패의 활력.
<laughs>
단계 전환,
화성에 사냥 묻어야 된다고요?
파괴의 화음.
알겠습니다.
파괴 화음.
이 딸피에서 쫙 올라가는 게 아주 너무 짜릿하다.
파괴 화음.
짤.
예, 힐러는 죽겠어요.
<laughs>
너무 짜릿하고요.
파괴 화음.
그래서 직탱은 진짜 아는 사람 아니면 같이 안 가고 싶어.
파괴 화음.
아, 우리 질병 해제도 없어서 나가서 터질 때까지 기다렸다 와야 되는 거구나.
야, 곰돌림 한 번도 안.
파괴
그러니까 내가
응.
화음.
선빵 쳤잖아요.
분열.
어? 딜에 미련 가지지 말고 나가라고 제발. 어? 아까 오 근대파에서 딜에 미련이 남은 거 안 나가고 칼끝질
우리 편 짤.
파괴 화음.
한다고 거치다가 다 옮기고 있고 있어. 그러면서 나한테는 해제 빨리 하냐고 뭐라고 있고 있어. 딜이 아주 그냥.
파괴 화음.
우리 편 짤.
응?
바로 날려줬어야지. 아,
아니 저는
강스톤?
안쪽으로 갈게요 좀.
아까 글로벌에서 근딜들이 안 나갔어요 그냥.
안쪽에서 깔고.
안 나가
이란다고? <laughs>
이런다고 칼끝질 한다고 안 나가.
근데 어차피 내가 뭔 난리를 쳐도 안 바뀌기 때문에.
그래갖고 해제하면 아니 그러면서 나한테는 왜 해제 빨리 하냐고. 난 나간 거 보고 해제했는데.
얘기해야지 그냥.
아, 귀찮아서 한 말도 안 했어요. 그 팟이 조합상도 있긴 한데 마녀에서 애드가 두 번 났어요. <laughs> 심지어 애드가 너무 이상하게 나가지고 2층에 그 까마귀가 애드가 났어. 나 어떻게 애드가 나 신기해. 그러니까 2층 로모가 애드 났으면 이해를 하려는데 2층 까마귀가 애드가 나가지고 <laughs> 난리야.
죽음에 물든 모여사냥꾼 소환.
까마귀 못 본 지도 엄청 오래됐.
어둠에 물든 번개.
우리 편 짤.
그 아예 올라가질 않으니까 이제 저택에.
그러니까
죽음의 렌즈. 연금술 불. 연금술 불. 죽음에 물든 모여사냥꾼
추천을 넣어줘야 돼요?
우리 편 짤.
소환.
배우십시오.
공포 정수. 죽음의 렌즈.
멀다. 가바슈?
저 머리 왔다.
연금술 불.
우리 편 짤.
어, 됐다.
연금술 불. 죽음에 물든 모여사냥꾼 소환.
바지도 있네.
죽음의 렌즈.
나한테 없는 건 심장과 아미드라실 뿐이야.
스턴이 없다.
어둠에 물든 번개.
우리 편 짤.
연금술 불. 공포 정수.
어? 깜빡하고 있었네. 쌀이.
괜찮아요? 아, 봤는데 일부러 그냥 얘기 안 했어. 어차피 그냥 잡을 건데 굳이 켜달라고 하기도 그래서.
죽음에 물든 모여사냥꾼 소환.
네, 괜찮아요.
어둠에 물든 번개. 죽음의 렌즈.
짤.
어디 갔지? 안 던지는 거 누가
누가 먹은 것 같은데.
응?
누가 이미 먹은
집으셨으면 던져. 누가 집었어요? 이게 안 보여, 지금.
연금술 불, 연금술 불, 죽음에 물든
뭐야?
나 아님?
지금 쫄 밀릴 거거든요?
노예사냥꾼 정수.
지금 아마
난 아님?
너무 빨랐다. 너무 빨랐다.
어둠.
죽음의 렌즈, 죽음의 렌즈,
도망가.
당신에게.
죽음의 렌즈, 어둠에 물든 번개,
짤,
그러니까 두 마리를 동시에 죽여야겠다.
연금술 불, 연금술 죽음에 물든 노예사냥꾼 소환.
지금
전에 세 마리인가 죽여갖고 한 번 태우니까 없었던데.
죽음의 렌즈, 어둠에 물든 번개,
짤,
아유, 그 업적이 진짜 우스갯소리로 이야기하면은 죽었나?
연금술 불, 공포 정수.
사람, 미안, 깜빡 깜빡 안 던졌다.
이거 대충 짤만 이번 것까지만 잡고 짤 보면서 그냥 냄드만 다 까죠.
죽음에 물든 노예사냥꾼 소환. 연금술 불, 어둠에 물든 연금술 죽음의 렌즈,
우리 편 짤, 분열,
그 업적이 재밌는 게 글로벌에서 제일 잘 된 업적이었어.
금방 잡.
그 당시부터.
<laughs>
아, 어제 업적박 가고 싶었는데.
연금술 불, 연금술 물든
어둠에
우리 편 짤.
노예사냥꾼 공포 정수.
아, 빨리 싱글벙글을 키워야 좀 영웅팟도 다닐 텐데 너무 템렙이 낮아.
죽음의 렌즈.
몬스터 나왔어요.
일반은 탱 되잖아요.
일반은 문제 없죠. 네.
일반은 될 건데 영웅이 안 돼서. 고생했어요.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와, 21점 먹었다.
뭐야, 4점 먹었어?
감사합니다.
씨.